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안녕하세요, 큐피드 박영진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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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른한 토요일 점심입니다. 여러분들 뭐하고 계십니까? 식사하고 계십니까? 나들이 중이십니까? 아니면 친구 만나러 갑니까? 아직도 낮잠 중이십니까? 자, 패친 여러분들 어디서 뭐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뭐 소나키어부터 해서 계속해서 또 글을 올려주고 계시네요. 김민경님 반갑습니다. 호날두 최고님 반갑습니다. 은선님 방콕 중이라고요? 아, 델렌씨님 낮잠 중이시군요. 경진님도 반갑고, 우리 뭐, 뭐 동빈님, 유원님, 상민님, 많은 분들도 이렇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들어오고 계십니다. 예, 얼른 얼른 들어오세요. 예. 자, 그리고 이렇게 패친 여러분들과 오늘 페이큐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 오늘의 상금부터 한번 알아보셔야죠. 오늘의 우승 상금은 얼마입니까? 오늘의 우승 상금 백만 포인트! 예! 소리 질러, 댓글 질러, 백만 포인트입니다. 그렇습니다. 용민님, 영현님 계속해서 들어오고 계십니다. 자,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지금 새싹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제 열두 문제 나갑니다. 모두 맞추시면 우승 상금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중간에 틀렸다. 아, 나 좀 늦게 들어왔다. 자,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문제마다 숨겨둔 보너스 포인트 있거든요. 끝까지 함께 하셔가지고 보너스 포인트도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페이큐가 준비 아주 특급 이벤트, 대한민국 대표 음악 서비스 슈퍼사운드 벅스와 함께하는 벅스 뮤직 라이브 퀴즈 대회를 개최합니다. 언제? 이번 주 일요일, 내일이죠. 칠월 십오일 밤 아홉 시. 우승상금 얼마? 오백만 포인트. 얼마? 오백만 포인트. 벅스 페북 또는 벅스 어플에서 페이큐 퀴즈데이 배너를 누르시면요, 이날 출제될 음악 퀴즈에 대한 힌트들이 굉장히 많이 숨어 있습니다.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벅스 페북, 벅스 어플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야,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수연님, 희민님, 뭐 주영님, 뭐 언제 시작해요? 빨리 시작해요. 화이팅하자. 오늘 돈 벌어가자. 우승하자. 소는 누가 키워? 예, 계속 감사합니다. 소는 이제 저는 이제 안 키우고요. 많은 분들이 또 잘 키우시는 분들이 키우고 있습니다. 네. 자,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명수님, 뭐 추갈랄님, 뭐 빙진님, 지민님. 자, 좋아요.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동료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자, 이분들과 함께 바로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일 번 문제 쉽거든요. 잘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속담 문제입니다.
속담 까마귀 날자 네모 떨어진다 해서 네모는 배, 감, 귤. 쉽지요? 예, 뭐 안에서는 채팅창에서는 뭐 복숭아 아니에요. 네, 쉽다 그러고 사과 아니에요. 보기에 없습니다. 보기에 있는 거 골라주세요. 간단합니다. 이거 뭐 설명이 필요할까요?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까마귀 날자 감 떨어진다. 까마귀 날자 귤 떨어진다. 넣어보면은 아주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요? 배였습니다. 그렇죠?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아무 상관없는 일이 어쩌다 동시에 일어나가지고 억울한 의심을 받을 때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 맞춰주셨습니다. 아, 그래도 한 천이백여 분이 감을 선택하셨어요. 정답은 배였습니다. 맞춰주신 분들 그리고 날개 사용하신 분들과 함께 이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요, 캐릭터 문제입니다. 어떤 캐릭터인지 이 보기에 나가는 거 잘 연상해서 맞춰주세요. 버섯, 배관공, 콧수염, 피치공주. 연상되는 게임 캐릭터는 저그, 피카츄, 마리오. 자, 연상이 되나요? 지금 괄호 안에 버섯, 배관공, 콧수염, 피치공주 네 가지가 나왔어요. 공통적으로 연상되는 게임 캐릭터. 저그, 버섯, 피카츄, 콧수염, 마리오. 정답은요? 마리오였습니다. 슈퍼마리오. 버섯을 먹으면 몸이 커지고요. 또롱또롱. 직업은 배관공이고요. 콧수염 가졌죠? 그리고 피치공주를 구하러 갑니다. 슈퍼마리오였습니다. 자, 이 문제는 많은 분들 맞춰주셨네요. 구십육 퍼센트의 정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삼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요, 시인 이육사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육사, 다들 아신가요? 어떤 문제일까요? 문제 주세요. 이육사의 시 청포도 중 내 고장 네모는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유월, 칠월, 팔월. 자, 달이 나왔어요. 내 고장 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내 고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내 고장 팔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대표적인 여름 과일이죠. 청포도. 자, 유월일까요? 칠월일까요? 팔월일까요? 다 여름이에요. 초여름 아니면 여름, 늦여름. 어떤 여름일까요? 정답은 칠월이었습니다. 칠월. 아, 근데 지금 정답자를 보니까 oh my God! 아, 이를 어째, 이를 어째, 이를 어째. 유월을 선택하신 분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팔월은 좀 낫네요. 십 퍼센트인데 절반 이상 육십 퍼센트가 떨어지셨습니다. 정답은 칠월이었어요. 하지만 또 날개를 사용해서 팔백칠십 분 정도 함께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초반인데 많이 떨어지셨네요. 다음 문제 사 번 문제입니다. 사 번 문제는요, 믿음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떤 믿음인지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특정한 동식물 등의 자연물을 신성하게 여기는 선사시대 신앙은 토테미즘, 댕댕이즘, 애니미즘. 자, 아, 뭐 다른 건 몰라도 영진이 형 멋집니다. 이 글은 꼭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채팅창에도 이런 거 들어오면은 너무나 기분 좋아요. 예. <laughs> 자, 동식물. 저 같은 경우는 소를 신성시하는데 이렇게 동물, 식물을 믿는 게 있어요. 이거 막 신앙 잘 들어보셨죠? 토테미즘이냐, 댕댕이즘이냐, 애니미즘이냐. 정답은요? 토테미즘입니다. 그렇죠. 댕댕이는 멍멍이의 신조어죠. 강아지의 신조어. 그리고 애니미즘도 있네요. 모든 사물에 영혼이 있다고 믿는 세계관입니다. 어, 애니미즘에서 뭐 애니메이션인 줄 알았더니 하여튼 정답은 토테미즘이었습니다. 역시나 여기서도 조금 헷갈리셨나요? 육십 퍼센트밖에 못 맞추셨어요. 이분들과 함께 다음 문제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도 보니까 고대 신화 문제입니다. 좀 옛날 얘기를 좀 많이 나오네요. 오늘 문제. 어떤 문제일까요? 고대 신화 속 괴물인 스핑크스는 사람의 머리와 네모의 몸을 가지고 있다. 사자, 호랑이, 독수리. 자, 그렇죠. 스핑크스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죠? 이렇게 뭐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무릎 꿇고 이렇게 앉아 있는 것 같은데, 뭐 머리는 사람이에요, 보니까. 근데 몸이 사자냐, 호랑이냐, 독수리냐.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약간 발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봐서는 아, 네발 동물인 것 같은데 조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중에 어떤 게 정답일까요? 정답은요? 야, 이거였네. 사자였습니다. 사자. 예, 호랑이 아니었어요. 스핑크스는 사자의 몸을 갖고 있습니다. 이 문제 좀 쉬웠나요? 구십 퍼센트가 맞춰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서른여섯 분 날개를 또 사용했고요. 자, 이분들과 함께 다음 문제 넘어가는데 다음 문제는 제가 좀 힌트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잘 들으세요. 피파에서 월드컵 사 강전에서 듣고 싶은 노래를 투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네 팀이 스타디움 디제이 배경음악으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결승전 삼, 사 위전 사 강전에서 들을 수 있는 노래가 아닌 것은 엑소의 파워, 방탄소년단의 페이크 러브, 블랙핑크의 뚜두뚜두. 자, 힌트도 드렸고 문제 드렸는데 뭐가 굉장히 길죠? 어쨌든 피파에서 사 강전부터는 이 노래 틀어, 삼, 사 위전 틀어, 결승전 틀어. 근데 이 노래가 지금 세 곡이 보니까 우리나라 노래예요. 이 중에 한 곡은 아니고 두 곡은 러시아 월드컵에서 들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노래가 아닐까요? 정답은 블랙핑크의 뚜두뚜두였어요. 그러니까 피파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엑소의 파워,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페이크 러브, 그리고 퀸의 We Will Rock You, Imagine Dragons의 썬더, 이렇게 네 곡이 사 강 그리고 결승전 삼, 사전 들을 수 있어요. 블랙핑크 뚜두뚜두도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아쉽지만 이 노래는 아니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문제는요, 김보람님이 제보해 주셨습니다. 키워드는 교통 캠페인에 관한 문제입니다. 교통 캠페인. 어떤 캠페인인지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서울지방경찰청에서 추진 중인 교통사고 예방 캠페인의 이름은 삼 초의 여명, 삼 초의 순간, 삼 초의 여유. 자, 교통사고 예방 캠페인입니다. 교통사고를 줄이자. 근데 어떤 이름이 들어갔을까요? 삼 초의 여명, 삼 초의 순간, 삼 초의 여유. 일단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양보, 그죠? 양보해야 되죠. 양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금 시간적인, 그렇죠. 이걸 가져야 됩니다. 이게 여명이냐 순간이냐 여유냐. 정답은요, 삼 초의 여유였습니다. 네, 교통사고 예방 캠페인 삼 초의 여유. 하지만 페이큐에서는 삼 초의 여유 주면 안 돼요. 빨리 맞춰야 돼요. 자, 문제를 내주신 우리 김보람님. 어, 이분 그냥 일반 분이 아니시네요. 현재 서울 용산경찰서에서 근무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 김보람 경장님 문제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장님에게 선물로 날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날개 필요하시죠? 팟티 페북 페이큐 창에 문제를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채택되시면 저희가 선물로 날개 드릴게요. 청소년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주세요. 청소년 기본법에 의한 청소년의 범위는 구 세 이상 이십 세 이하, 구 세 이상 이십사 세 이하, 칠 세 이상 이십사 세 이하. 자, 여기서 포인트는요, 청소년 기본법입니다. 저희가 중요해서 이렇게 콤마 표시를 달아놨죠. 청소년 기본법, 법에 의한 청소년의 범위가 있어요. 우리가 근데 쉽게 생각하면, 어? 내가 생각한 나이대는 없는데? 자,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본법에 의한 청소년 범위는 이거입니다. 그게 구 세 이하 이십사 세 이하인지, 구 세 이상인지, 칠 세 이상 이십사 세 이하인지 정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구 세 이상 이십사 세 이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를 어째, oh my God! 아, 이거 어떡해요. 아, 역시나 조금 포인트를 좀 생각을 하셨어야 되는데 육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지셨습니다. 구 세 이상 이십 세를 생각하셨는데 청소년 기본법 제삼 조 청소년이란 구 세 이상 이십사 세 이하인 사람을 말한다고 합니다. 아, 어떡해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 고무적인 건 이번 문제 날개 사용할 수 있어요. 예? 날개를 이용하신 분들과 함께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구 번 문제는요, 시사 관련된 문제입니다. 시사. 아, 요것도 조금은 신중하게 잘 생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기업들이 공동으로 상품 또는 서비스 가격과 수량을 협의하여 결정하는 행위는 덤핑, 머천다이징, 카르텔.
자, 아, 지금 뭐 채팅창에서 시간이 없어요. 문제 좀 어려워요. 좀 쉽게 내주세요. 아, 저도 뭐 좀 공감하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또 맞추는 분들한테는 또 기분 좋은 일이 아닌가 또 싶습니다. 누군가는 좀 힘들면 누군가 또 기분 좋거든요. 예. 좀 많이 떨어져야 이것도 많이 가져가니까. 예. 자, 어쨌든 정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덤핑이냐, 머천다이징이냐, 카르텔이냐. 정답은 카르텔이었습니다. 어렵죠? 카르텔 뭐지? 카르텔, 부당한 공동행위에 해당하며 담합이라고도 불립니다. 담합이라고 보기에 나왔으면 쉽게 맞췄을 텐데요. 카르텔. 덤핑은요, 참고로 정해진 가격에 비해 싸게 판매하는 겁니다. 뭐 덤핑, 야 덤핑으로 넘겨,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정답은 카르텔이었습니다. 이번 문제도 좀 어려웠나요? 오십 퍼센트밖에 못 맞춰주셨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십 번 문제입니다. 십 번 문제는요, 중국어 문제거든요. 한자가 나올 것 같아요. 잘 보세요. 쉬우면 쉬울 수도 있어요. 외래어를 한자로 바꿔 표기하는 중국에서 이것은 어떤 그룹일까요? 오아시스, 링킨파크, 퀸. 자, 구루트님이 또 이런 문제, 이런 비슷한 문제가 좀 최근에 좀 나왔죠. 예. 자, 그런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보세요. 네 글자 한자가 나왔는데 뒤에 두 글자를 보면은 요거 조금 알 수 있지 않나요? 예, 뭐 제가 보기에는 공원 같은데요. 그러면 오아시스냐, 링킨파크냐, 퀸이냐, 조금 쉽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룹은요, 링킨파크였습니다. 자, 이 네 글자 보니까 우리나라 발음으로 림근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링킨파크를 림근공원. 오아시스는 참고로 녹주 합창단이라고 중국어로 이제 표기한다고 하네요. 네. 자, 칠십칠 퍼센트 그래도 많은 분들 맞춰주셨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십일 번 문제로 넘어가는데요. 십일 번 문제부터는요, 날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떨어지면 바로 짐 싸야 돼요. 예? 십일 번 문제, 예술작품에 관한 문제입니다. 예술작품 보시죠. 다음 중 그린 사람이 다른 것은 별이 빛나는 밤, 가을의 리듬 넘버 삼십, 감자 먹는 사람들. 자, 두 개는 한 사람이 그렸고요. 나머지 하나는 또 다른 사람이 그렸어요. 별이 빛나는 밤. 이건 노래 아니에요, 노래? 별이 빛나는 밤에 아닌가요? 그림이었어요? 별이 빛나는 밤, 가을의 리듬, 감자 먹는 사람들. 이 세 개 중에 두 개는 한 사람이 그렸고요. 하나는 전혀 다른 사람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혹시 미술, 그림의 조예가 깊으신 분들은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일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가을의 리듬 넘버 삼십이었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과 감자 먹는 사람들은 빈센트 반고흐, 유명한 화가죠. 이 사람이 그렸고요. 가을의 리듬 넘버 삼십은 액션 페인팅을 창시한 잭슨 폴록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아, 잭슨 폴록, 요, 요 현대미술가? 아, 그러네요. 자, 그래도 한 뭐 육십 퍼센트 분들이 좀 맞춰주셨어요. 후반부로 가니까 또 맞추신 분들은 또 계속 맞추시네요. 자, 맞추신 분들과 함께 마지막 한 문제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파이널 퀴즈.
유민상 형이 이렇게 하던데. <laughs> 과연 우승 상금을 차지할 큐 마스터는 누가 될 것인지 파이널 퀴즈 마지막 한 문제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주시자요. 십팔 세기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저서가 아닌 것은 독식 비판, 판단력 비판, 실천 이성 비판. 자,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죠. 철학계에서는 가장 유명한 철학자 중에 한 명, 칸트. 계몽가라는 얘기도 있어요. 계몽, 계몽주의. 그러니까 계몽을 하려면은 이제 생각을 좀 바꿔야 되거든요. 이러려면은 비판을 많이 해야 됩니다. 칸트가 비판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하나는 다른 사람입니다. 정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독식 비판입니다. 예. 판단력 비판, 실천이성 비판은 칸트가 썼고요. 독식 비판은 미국의 경제학자 알페로비츠 루데일리가 집필한 경제학 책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문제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오늘의 우승자 큐마스터를 알아보시죠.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큐마스터 칠십이 분 나오셨습니다. 칠십이 명. 문혜인 씨님, 사과님, 전지현님, 찍신님, 요하님, 서지우, 야르르, 장미숙, 이광혁님 등등등 칠십이 분께서 맞춰주셨습니다. 굉장히 많은 상금을 가져가셨을 것 같은데요. 만 삼천팔백팔십팔 포인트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 오늘도 많이 챙겨가셨네. <laughs> 자, 상금과 보너스 포인트는 일만 포인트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한 뒤에 현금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아쉽나요? 드디어 내일 밤입니다. 일요일 밤 아홉 시 대한민국 대표 음악 서비스 벅스와 함께하는 벅스 뮤직 라이프 퀴즈 대회를 개최합니다. 우승 상금이 무려 오백만 포인트입니다. 벅스 페북 또는 벅스 어플에서 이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힌트 숨겨져 있어요. 힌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의 날개와 같은 가치예요. 자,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떨어지신 분들, 오늘도 나 우승하고 싶은데 아쉽나요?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잠시 후 밤 아홉 시 밤 땡큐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그러면 이따 봐요.